신부님 사랑해요. 신부님 사랑해요.
자,
신부님 사랑해요.
신부님 잘 가세요.
신부님 잘 안녕히 가세요. 신부님 몇 살이세요? 돼지 먹고 살찌세요.
하나, 둘, 셋.
신부님 사랑해요. 조심히 가세요. 신부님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 아저씨 잘 가세요. 아이 아저씨 잘. 신부님 잘 가세요.
신부님, 신부님.
잘 가세요. 신부님 다시 놀러 오세요. 예수님 다시 놀러 오세요.
다음에 노래하지 마세요.
놀러 와주세요.
이름.
해병대에서도 군대에서도 어떤 뭐였지? 예배를 잘하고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게 맨 처음에 노래처럼 할 때 좀 어색했는데 이제 많이 적응하고 재밌는데 아쉽네요. 네. 그래도 많이 즐거웠어요. 다른 성당 가서도 행복하게 미사 보내세요. 네, 끝.
신부님 날리기 같이 해주시고 편의점에서 맛있는 음식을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안녕히 가세요. 군종 신부님으로 한 1년 정도 있을 것 같은데 한 1년 뒤에 만나요. 네.
어? 신부님 다른 성당 가셔도 잘 사세요.
신부님 감사합니다.
신부님 조심히 가십시오.
목사단 연습 때도 그렇고 잘해주셔서 좋았는데 가니까 아쉬워요.
신부님 운동시장 재미있었고 다른 성당 가서도 행복하게 사세요.
신부님 사랑해요. 신부님 신학교 때 즐겁게 수영도 해주지요. 운동시장 때 재밌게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영장에서 재밌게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부님 조심히 갔다 오셔요.
신부님 우리 집 가세요.
신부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강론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부님 사랑하고 다른 성당 가서 잘 지냈어요.
신부님 항상 강론 재밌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신부님 항상 뭐였더라?
신부님 복사 살 때 실수해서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신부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신부님 미사 빨리 끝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부님 사랑해요.
이거 막 뭔 소리야?
뭐라고?
저는 한송미 스텔라입니다. 신부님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5학년 김태근 바오로입니다. 복사 연습을 마치고 같이 피구와 축구를 했던 것이 재밌었고 다음에 또 금정성당에 오세요. 사랑합니다.
항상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신부님 1년 동안 수고하셨고 더 나이가 들어도 신부님을 꼭 기억할게요.
이때까지 감사했습니다. 신부님 1년 동안 수고하셨고 다른 데 가셔도 저희 꼭 기억해주세요.
주일학교에 늦게 참여하긴 했지만 그래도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성당은 잘 안 나오지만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1년 동안 감사했고 다른 성당 가셔도 열심히 하세요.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신부님 1년 동안 너무 잘 돌봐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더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1년 동안 감사했고 복사생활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수고하셨고 다른 성당에서도 열심히 하세요.
신부님 가셔서 너무 서운합니다. 거기서도 건강하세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덕분에 한 해 동안 너무 즐거웠고 행복한 추억이 너무 많습니다. 신부님 가신다니까 <laughs> 좀 마음이 너무 아프고 좀 슬프네요. 많이 슬픕니다. <clears throat> 한 해 더 같이 할 줄 알았는데 신부님 더 괴롭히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많이 아쉽고 좀 가시더라도 거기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잊지 마시고요. <laughs> 사랑합니다.
신부님 건강하세요.